로마서 육 장 팔 절에서 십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로마서 육 장 팔 절에서 십사 절에 있는 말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 하나님은 구원받은 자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거룩한 사람, 의롭고 진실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기를 기대하시잖아요. 우리가 이 악한 세상에서 거룩하게 살아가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니지요. 여러 가지 유혹도 있고 도전도 있고 때로는 우리를 뒤흔드는 큰 시련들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런 삶의 자리에서 믿음을 지키고 나의 믿는 자다운 정체성을 잘 지켜나가며 살아가는 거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더욱 내가 누구인지, 하나님 안에서 내가 누구인지에 대한 바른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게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그렇게 칭하셨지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뭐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우리 신앙인 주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은 세상이 아무리 어두워도 그 가운데서 빛을 발하는 존재이고 이 세상의 부패와 썩어짐을 막고 믿음 가운데 이 세상을 거룩하게 변화시켜 나가는 소금으로 살아가는 존재임을 말씀해 주시기도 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 믿는 자를 일컬어서 그런 얘기도 했죠. 너희는 그리스도의 향기다 라는 표현을 쓰기도 했고, 너희 자신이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써준 편지다 뭐 이런 표현을 쓰기도 했고, 또 우리 믿는 자들은 어떤 사람이냐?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의 전으로 살아가는 존재다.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우리 믿는 자들이 어떠한 바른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어제부터 우리가 읽고 있는 이 로마서 육 장 말씀에 보면 우리 믿는 사람의 정체성을 이렇게 우리에게 규정해줘요. 우리는 누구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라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의 그 어떤 것, 혹은 세상의 어떤 사람, 어떤 세상의 다른 존재와 연합한 사람이 아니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라고 하는 것이 무엇을 통해서 특별히 드러나게 되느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함께 죽은 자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과 함께 부활한 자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상징적으로 드러낼 수 있는 한 가지의 예가 어제 세례라는 게 등장을 했어요. 당시의 세례는 물속에 들어갔다 나오는 침례의 형식으로 이루어졌어요. 여러분, 물속에 들어가는 것은 나의 옛자가 죽는 것이고 내가 다시 물 밖으로 나오는 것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나는 것이다. 이런 말씀을 어제 사도는 우리에게 전했지요. 그래서 내가 예수님의 죽으심과 함께 죽어서 그것이 내가 나의 옛자가 죽는다는 것을 특별히 로마서 육 장에서는 죄의 문제와 관련시켜서 설명을 해요. 우리가 죄의 속박으로부터 이제 죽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죄에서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크게 보면 두 가지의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뭐냐? 내가 죄의 형벌로부터 내가 마땅히 받아야 될 형벌이 사해진다는 의미. 그러니까 주님께서 우리의 죄의 싹 그 값을 지불하셔서 우리가 죄를 용서받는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마땅히 받아야 될 죄의 형벌을 받지 않게 된 것.
그것이 우리가 죄로부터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한 가지의 중요한 의미이기도 합니다. 또한 우리가 죄로부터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그의 의미는 뭐냐면, 우리가 이제 죄의 세력, 죄의 지배로부터 우리의 존재가 다른 곳으로 우리가 옮겨졌다는 거예요. 우리를 지배하고 다스리신 우리의 삶의 주인이 바뀌게 됐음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게 죄로부터 구원받음이라고 하는 말에 담긴 또 다른 의미라고 말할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어저께 이렇게 사도가 우리에게 전해줬던 우리가 세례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함께 죽고 우리가 세례를 통하여 다시 그리스도의 부활과 함께 살아난 그리스도에게 연합된 그리스도의 삶, 그리스도의 운명, 그리스도의 길과 연합된 자답게 우리에게 어떠한 일이 일어났고, 그리고 우리가 그래서 바른 믿음의 사람으로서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로서 어떻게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지를 계속해서 가르쳐주는 말씀이 오늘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떤 아이가 있어요. 초등학교를 이제 졸업을 했어요. 이제 중학교를 가고 고등학교를 가고 상급 학교에 진학해서 이제 학업을 계속 이어가야 돼요. 그런데 그 아이가 졸업한 다음에도 계속 초등학교만 다니고 있는 거예요. 어리석잖아요. 우리의 삶의 존재의 자리가 바뀌었어요. 우리가 더 이상 죄에 속한 자가 아니라 이제 의에 속한 자고, 오늘 말씀의 표현에 대하며 의하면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자로 우리의 존재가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 말씀에도 말합니다. 팔 절에서 보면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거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내가 내 옛사람이 죽으면, 그래서 내가 죄에 대해서 죽으면 이제 내가 새 사람으로 살아가고 이제 죄에 대하여는 죽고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자로 내가 달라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걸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스도는 부활하셔서 다시 죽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망이 다시 그를 주관할 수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이제 사망이 다시 예수님을 지배할 수 없고 주관할 수 없게 되셨다는 거예요. 자, 예수님이 이렇게 죽으신 것을 우리에게 어떤 의미로 주고 그것을 우리가 신학적으로 어떻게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느냐? 특별히 십 절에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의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신 것이다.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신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어, 어느 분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을 이렇게 이 말씀과 관련해서 설명을 했어요. 그리스도인은 자기 장례식을 치르고 사는 사람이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 장례식 그러면 물론 슬프고 안타깝고 하는 게 장례식이잖아요. 그런데 여기 그리스도인이 치르는 장례식은 슬픈 장례식이 아니에요. 왜요? 내 옛사람이 죽는 장례식이고, 그것은 내 옛사람이 물론 죽어요. 그래서 내가 죽어요. 내가 살아있는 게 아니에요. 내 자신이 살아있고 나의 욕망과 욕심과 이기심과 나의 옛자아가 살아있는 게 아니라 그것이 다 포기되고 죽는 그런 거예요. 그런데 우리에게, 우리 신앙인에게 입장에서 믿음의 장례식을 치렀다고 하는 것은 그러한 죽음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와 함께 살 줄 안다. 이런 표현이 나오잖아요. 우리의 희망과 소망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고, 이것은 특별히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고, 우리가 이제 새로운 존재로 이제 살아갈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믿음 안에서 믿음이니, 믿음의 사람이 치르는 영적인 장례식은 슬픈 장례식이 아니라 오히려 기쁜 장례식이고, 우리가 감사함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게 그런 것이다 하는 것을 말하기도 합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시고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나셨어요. 우리 그리스도인은 그 예수님과 연합한 자라 그랬어요. 그럼 우리에게도 동일한 역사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일 절에 설명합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어떻게 생각해야 되느냐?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로 여겨야 된다는 거예요. 죄에 대하여 죽었으니 죄에 대해서 반응도 안 할 거라는 거예요. 내가 죄에 대해서 죄의 지배를 따라 살아가서도 안 될 거라는 거예요. 그렇게 내가 생각해. 그리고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라. 그렇게 생각하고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에게 이러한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함께 나도 죄에 대해서 죽고 그리스도의 살아계심과 함께 나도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로서의 그러한 역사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우리의 삶이 죄와 무관해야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이제 죄에 대해 하나님께 대해 살았으면 죄의 유혹을 받지 아니하고 죄의 세력이 나를 지배하는 일이 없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 속에서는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나요. 내가 죄의 유혹을 받고 때려놓고서 넘어가게 돼요. 여러분, 그런 것이 왜 일어나느냐? 십이 절에서 이걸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렇게 말하죠. 여기서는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라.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죽음, 아담을 통해서 우리에게 온 죽음도 극복할 수 있게 되고, 그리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가 되어서 이제 죄로부터도 죄의 지배로부터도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졌어요. 그런데 이 땅에 사는 우리는 아직 이 육신의 몸을 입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것을 사도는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오늘 말씀에 보면 죽을 몸을 우리는 아직 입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이 땅에서 육신을 입고 살아가는 우리의 존재는 이 죽을 몸을 입고 살아가는 존재예요. 그러면 우리의 몸이 죽을 몸으로 끝나냐? 그렇진 않아요, 여러분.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또 뭐 거기서도 말씀을 하고 부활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루는 새하늘과 새 땅의 역사도 말하고, 또한 우리가 잘 아는 고린도전서 십오 장의 부활장이라고 말하는 말씀에 보면 우리의 몸이 약한 몸이 있지만 약한 몸으로 심고 강한 몸으로 살아나고, 썩을 몸으로 심고 썩지 않을 몸으로 다시 살아나고, 이 유한하고 일시적인 몸이 있지만 이 몸으로 심지만 영원한 몸으로 우리가 다시 살아나는 그런 역사를 말해요. 우리가 부활할 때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존재는 이 썩지 아니하고 영원하고 참된 몸으로 변화되지만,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존재는 우리는 여전히 이 죽을 몸을 입고 살아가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죄의 유혹을 받아요. 그래서 사도는 당부합니다. 죄가 너희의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말은 뭡니까? 우리의 존재는 어떤 존재라는 거냐면 우리는 누군가야 무언가의 지배를 받고 살아가는 존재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지배는 둘이에요. 죄, 사탄이 나를 지배하든지, 은혜, 하나님이 나를 지배하시든지.
우리는 사탄의 지배, 죄의 지배를 받고 살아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전에 옛사람이고 우리가 하나님에 의해서 의롭다함을 받지 못한 죄인으로 머물러 있다면 우리는 당연히 죄의 지배 아래서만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그러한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으로 우리의 삶의 존재가 변화될 수 있게 됐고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졌어요. 그러니 우리는 옛사람에서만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이제 새 사람으로. 오늘 말씀 마지막에 보면 그런 얘기를 하지요. 은혜 아래 너희가 있다. 그러니 죄의 지배를 받아서 죄의 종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대하여 산자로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 하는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십삼 절에 다시 한번 이렇게 설명합니다. 너희가 죄에게 너희를 내어주는 것은 뭐와 같으냐? 너희 자신을 불의의 병기, 의롭지 못한 도구로 너희 자신을 내어주는 것과 같다는 거예요. 그런데 너희는 너희가 불의의 도구로 죄에게 자신을 내어주는 게 아니라 의의 도구, 의의 병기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의의 병기는 누구에게 드린 삶이냐? 하나님께 드린 삶. 죄에 대하여 죽고 하나님께 대하여 산 삶을 통해서 우리가 의의 병기로 살아갈 수 있게 된다 하는 겁니다. 우리의 주인이 바뀌었으니 주인 바뀐 모습이 나타나야 된다는 거예요. 여전히 죄 아래 있어서 죄가 다스리는 모습이 나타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나의 주인이 나도 아니고 죄도 아니고 율법도 아니고 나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그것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 나타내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자, 그런 자의 모습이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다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은 의의 도구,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드리는 것이라고 설명을 했어요. 하나님이 쓰시도록 나를 하나님의 도구로 드리는 거예요. 자, 그런 삶을 우리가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도 있을 거예요. 하나님에 대하여 산 삶은 우리가 철저하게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삶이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이고요. 우리가 하나님과 더불어 행하는 삶을 하나님께 드린 삶이라고 말할 수도 있을 거예요. 어떤 경우에는 이렇게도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나의 삶의 행복과 기쁨을 어디서 찾느냐?
세상에서 아니면 어떤 유혹과 욕망을 이루는 데서 찾는 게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기쁨을 찾고 하나님에게서 만족을 찾는 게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삶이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정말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삶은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입장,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우리가 그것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삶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오늘 사도가 다시 한번 우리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에 대해서 가르쳐 주신 말씀이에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시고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 계시듯이 우리도 그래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자, 하나님께 자신을 드려서 의의 병기, 의의 도구가 되는 자, 의의 무기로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불러주셔서 우리가 누구인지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가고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드리는 그러한 의의 병기, 의의 무기가 되어서 살아가야 될 존재임을 다시 한번 가르쳐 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늘 내가 믿음 안에서 어떤 존재인지 알게 하여 주시고 죄의 다스림과 지배에 반응하고 순종해서 살아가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다스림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사모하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정말 하나님 안에서 참된 만족과 기쁨을 얻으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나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만이 나의 주인 되심을 내가 증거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나의 삶에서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되심이 아름다운 은혜의 열매, 믿음의 열매를 통해서 나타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하나님의 뜻 안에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은혜 아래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기쁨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희에게 그 은혜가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수술이 예정된 주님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한 분은 허리 수술이 예정돼 있고 한 분은 우리 팔, 다리 수술이 예정돼 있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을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께서 특별히 오늘 하나님의 권능과 사랑으로 함께해 주시며 지켜주시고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은총을 풍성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나와서 다시 한번 하나님을 향하여 고개를 조아리며 하늘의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저희들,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면 아무것도 아닌 저희들, 오늘도 정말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하여 주시고 주의 뜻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주님을 사랑하며 사랑받은 자답게 또한 그 사랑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기도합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힘도 주시고 믿음도 주시고 용기도 주시고 담대함도 주시고 주님을 닮아갈 수 있는 마음도 허락하여 주셔서 이 기도를 통하여 하늘의 권능과 은총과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하게 하여 주셔서 주의 자녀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넉넉한 힘을 얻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교회와 사랑하는 성도들, 특별히 우리 연로하신 분들, 병약하고 어려움 가운데 있는 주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와 긍휼하심이 풍성하게 임할 줄 믿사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불러주셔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의 사랑 가운데 우리를 거할 수 있도록.